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탁박사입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팔 일 금요일 야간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송 잘 들리시면은 자, 일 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기적이 선물님 반갑습니다. 예, 자, 방송 잘 들리시네요. 자, 그러면 바로 자, 야간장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아직 뭐 안 오신 분들도 계시는데, 자, 일단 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예, 탱글 돈숨님도 오셨네요. 안 보이시더만은. 자, 먼저 나스닥부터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나스닥은 뭐 오늘도 지금 크게 자, 변동성이 안 나오죠. 자, 뭐 말씀드렸다시피 좀 아, 하루 이틀 정도 좀 쉴 걸로 예상을 했는데, 자, 근데 오늘 진짜 움직임이 너무 없네요. 자, 지금 단기적으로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에서의 지금 현재 뭐 구백팔십 선과 저 만 사천삼십 대에 한 오십 정도 되네요. 오십 가격대에서 자, 박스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통 조금 금요일은 좀, 예, 많이 변동성이 조금 많이 없고, 좀 새벽녘에 조금, 예, 변동이 있고, 장중에 그렇게 변동성이 많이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뭐 오늘 어, 금요일 같은 경우 나올 지표도 없고, 음, 자, 하지만 오늘이 이 미국 같은 경우는 나스닥은 오늘 내 마녀의 날이라고 해서 이 선물의 어, 옵션, 예, 만기일입니다. 그죠? 음. 자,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 변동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자, 일단 흐름은 조금, 자, 그대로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자, 이틀 동안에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자, 어쨌든 지금 만 사천 대에서의, 에, 이쪽에 뭐 물린 물량들 매물 소화가, 자, 이 구간에서 지금 만 사천 초반대에서, 자, 일, 이백 대에서 여기서 많은, 에, 한 일주일 정도, 그죠? 한 오 일 정도가 여기서 계속 박스 흐름을 만들어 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이쪽에 만 사천 이백 대를 넘어가기 위해서는, 자, 이 많은 거래가 들어와야 되고, 어, 실질적으로, 예, 많은 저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만 사천 대에서 계속적인 조금 공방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자, 흐름을 그대로 조금, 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뭐, 자, 우리 무료 방에는 오늘 인원 미달로 인해서 오늘 오자 매매 전략을 하루 쉬었습니다만은, 자, 우리 에, 정의연 방에는 그대로 자, 가격을 올려드렸는데, 자, 뭐 오늘은 자, 크게 크게 그 구간대는 오진 않았죠. 자, 지금 나스닥이 워낙 에, 변동이 없어서 음, 일 차가 우리가 팔백오십, 이 차가 백팔십삼을 드렸는데, 자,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자, 오늘 구간에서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자, 일단 뭐, 자, 우리가 장 시작하고 잠시 후에 이제 본장 시작하고, 자, 그 가격대에서 움직임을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그 아래도 지금 오일입니다. 자, 오일도 마찬가지로 지금, 예, 급등을 하고 난 후에, 자, 지금, 에, 조금 쉬어가는, 자, 그런 흐름인 것 같습니다. 자, 고로 지금 현재 지금, 에, 크게 위로 올라가지도 못하고, 자, 아래쪽으로 그렇다고 해서 빠지지도 않는, 자, 그런 흐름인데, 자, 일단 그래도, 자, 오늘 우리, 어, 오일은, 자, 일 차 우리, 아, 매수 가격까지는 왔었죠. 네, 일 차가 우리가 백이 점 오칠을 들었는데 백이 점 삼공을 지금 저점을, 에, 찍고서 지금 현재, 아, 반등 흐름이 지금 만들어지고는 있습니다. 자, 고로 아직까지는 그대로 지금 반등 흐름을 봐야 되겠고, 자, 좀 상승 흐름을 가기 위해서는 최소한 지금 에, 백사 달러에서 자, 안착 흐름이 나와줘야 된다. 자, 여기서도 급락 흐름이 나온 것이 백사 달러를 계속적으로 지지를 하려고 하다가 지, 지지가 실패가 되니까 강하게 하방으로 자, 실망 매물이 좀 떨어져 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서 좀 오버슈팅이, 어, 음봉이, 예, 강한 음봉이 떨어지면서 좀 오버슈팅이 좀 나온 어, 모습입니다. 자, 하지만 아직까지도, 예, 크-, 조금 크게 본다면은 추세적으로는, 자, 아직까지는 뭐 단기적으로, 자, 이렇게 상승 흐름을, 예, 자, 볼 수가 있겠고, 자, 지금 오늘도 지금 단기적인 추세로 봐서는 이렇게, 자, 하방향을 벗어났고, 지금 여기서 돌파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자, 상승 흐름이고, 자, 그대로 지금 현재는, 자, 하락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자, 이렇게 눌림, 의 과정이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일단 지금, 자, 오늘도 그렇게 보시고, 자, 진입을 하셔갖고, 음, 하신 분들은 지금 나름대로 조금, 자, 수익권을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일단 이제는, 자, 오일도 그대로 좀 대기하면서, 자, 흐름을 천천히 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아따, 씨, 더러운 놈들 참, 씨.
주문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아, 또 그걸 또 따먹고. 아, 또 따먹고 날라갔다. 아이고, 뭐 짧게라도 잠, 잠시 챙기네. 그래도, 아이씨. 아래에 삼 위까지 한번 기다리는데, 삼 위까지 안 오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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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공에서 가자. 좀 시원하게 가자. 사공만 무너지라. 사공만 무너지라. 그래. 사공만 무너지라. 좀. 사공 무너지라. 그래. 이씨, 이거 뭐, 한 버티자. 자, 사공만 무너지마. 세리 가니까. 자, 씨, 한번 가자.
정정 확인되었습니다.
반찬 끝먹고. 가삐라, 씨. 십만원 다 먹는다. 이 더러운 새까이들. 사공만 무너지마. 한번 눌림을 가자. 미련! 미련! <laughs> 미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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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방에 져주자. 자, 기회가 왔다. 한번 사공만 깨자. 사공만 깨자. 사공만 깨고 가자. 그래. 자, 사공 깼다. 자, 이제 사공이. 자, 익절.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자, 사공 익절. 자, 사십만 원까지 왔다. 한방 물었어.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한방 물었어. 풀었어. 야, 야, 야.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건드리지 마라. 아이, 새까야. 확, 씹씹라마. 나이스 빵꾸. 그래도 어디고. 나이스 빵꾸. 아, 또 우리 거 묶고 또 쌩 더 내려가 보네. 자, 사공 못 무너지면 되는데.
자, 일단 대기합니다. 한방 저, 한방 저, 그래도. 음. 예, 별풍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뭐 한 방만 조지면 된다 아닙니까? 까비그 뭐 있어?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에이씨, 한번 따라 들어갑시다. 이씨, 삼삼오공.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갑시다, 이거. 아이씨. 아, 또 내려갈 듯 하면서 안 내려가고, 이씨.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좀 팍 수구리 봐라. 아, 뜨거운 놈들. 그래, 수구리라 십만원 빵이라도 수구리라 묵자, 씨, 안 돼, 막. 자, 성공 입절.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이제 한번 가자. 달려라, 일이야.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어이, 찌꺼무, 씨. 또, 치모 번호. 하, 이를 한번 골아볼까. 에이씨, 한번 골아보자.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오 점 오공, 요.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짧게 안 주고.
주문이 접수되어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됐다, 됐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건드리지 마라, 이 새끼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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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그렇지, 십만 빵. 오빠야, 오빠야, 오너라, 오빠야, 오빠야, 오너라, 오빠야, 오너라. 그렇지, 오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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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리지 마라.
주문이 접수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내려가라. 내려가라, 좀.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아씨, 참. 나이스 빵꾸요, 나이스 빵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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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꾸요. 왜 오만원 모으세요? 십만원 모여야지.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거 나가면 이제 자, 마지막 자, 전방 문 닫겠습니다. 야, 오늘 진짜 이게 진짜 이게 뭐 갖다 쏟아보지도 않았네요. 진짜 이래 끝내려카나. 자, 이제 일공만 안 올라오면 됩니다. 일공만 오면 된다. 자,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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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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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씨. 밟는다. 삼백억만 일단 깨주라. 삼백만 깨주라. 삼백만 깨주라. 그래. 나이스 빵꾸루, 나이스 빵꾸루. 됐다. 이제 됐다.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자, 빵꾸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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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꾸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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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만, 이십만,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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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만세, 만만세. 나이스 빵꾸, 만만세, 나이스 빵꾸, 만만세, 남수 빵꾸, 만만세. 삼십만 빵 왔는디, 삼십만 빵 왔는디. 그를 빡빡 쏟아부어야 될까, 이가 빨리 갖다 부으라. 갖다 엎어라, 빨리. 엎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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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어라. 자, 이제, 씨. 에이씨, 이리 박아놓자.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일단 박아놓자. 일단은 박아놓고. 자, 삼백 밑에서 널어라. 삼백 밑에서, 삼백 밑에서 좀, 팍 박아라, 팍 박아라, 팍, 팍, 팍.
선물님 들어가 있어요. 아, 들어가 있어요. <laughs> 야, 이것들이 이 막판에도 이 장막판에 씨, 좀 눌리도 안 하나? 자, 밑에 막 깨지면 한 이백구십까지만 좀 깨져 보면 되는데. 자, 간다, 간다, 간다. 오십만 빵! 나이스 빵꾸! 오십만 심화 해볼까? 심화 해볼까? 집에 갈까요? 오십만 먹고 집에 갈까요? 집에 갈까요? 아니요. <laughs> 왜 또 아니요라, 또 아니요라, 또. <laughs> 미치겠네. <laughs> 뭐, 얼마나 더 모였단 말이고, 얼마나. 아, 입결했어요? 아, 잘했네요. 이씨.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오십만 빵 가야 되는데, 오십만 빵 왔는데, 마, 저, 선물, 에, 저, 저, 우리 매니저님이 아니요 하는 바람에, 자, 오십만 빵 더 내릴 거라. 어, 알았다. 그러면, 씨, 기다려봅시다. 오십만 넘어가는 거 보자. 자, 오십만 넘어갔다. 넘어갔다. 이제 오십만 원, 이제. 자, 육십만 원, 육십만 원 죽이 준다. 아주 그냥 죽여줘요. 어이구, 어이씨, 에이씨. 자, 얘 구삼이 이제 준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자, 준다. 집에 가자, 이제. 아이씨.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이야, 한방 조졌습니다. 자, 끝내 한방 조졌습니다. 자, 마지막 대박이죠. 음, 대박, 기까지 게 뭐, 뒤지지, 뭐, 씨.